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3월 3일 수요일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19장 23절로 30절의 말씀입니다. 먼저 성경을 함께 같이 읽으십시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제자들이 듣고 몹시 놀라 이르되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이까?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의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따르는 너희도 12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하리라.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아멘. 어저께 말씀에 이 어린아이와 이 부자 청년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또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신뢰하는 것이 영생과 천국 백성 되는 것과 관련이 있다 했습니다. 이어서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이 청년, 부자 청년이 재물이 많은 거로 근심하며 영생에 대한 확신도 없이 주님을 떠나갔지요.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렵다. 불가능한 것은 아닌데 어렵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비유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쉽다. 왜 그럴까요? 부자는 자기가 재물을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그 재물을 의지합니다. 하나님보다도.
하나님의 선한 말씀보다도 또 보내주신 하나님의 약속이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보다도 재물을 더 의지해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하나님 말씀을 전적으로 의지하지 않아요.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셔드리기가 굉장히 어렵다라는 거죠. 그러니 우리가요, 의지하는 것, 우리가 주인으로 또 하나님 같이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이 가장 큰 게 재물이죠. 또 어떨 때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힘과 권력이기도 합니다. 어떨 때에는 명예와 유명한 것이 내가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그것을 의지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정말 어렵다. 제자들이 묻습니다. 깜짝 놀라서. 그러면 누가 구원을 받고 누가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예수님의 대답입니다. 사람으로는 할 수 없다. 그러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다. 그러니까 이것은 부자나 명예나 유명세나 권력이나 있는 것을 의지하는 사람이 그것을 의지하는 것을 포기하고 하나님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것이 돼야 된다. 즉 어저께 말씀드린 부자 청년처럼 사람의 열심이나 노력, 어떤 사람들이 생각하는 착하고 아름답고 선한 행실이 아닌 선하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계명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지요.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웃을 사랑하는 것으로 표현되는 것이지요. 이것을 사람이 열심히 한다고 노력한다고 가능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으로는 불가능한데 하나님으로서는 부자도 그 재물을 의지하는 것을 포기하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할 수도 있다. 어렵지만 그게 가능하다. 즉 우리가 하나님보다도 말씀보다도 예수님보다도 계명보다도 더 우선순위로 주인으로 여기는 것을 떠나는 것, 버리는 것은 사람의 힘으로 열심으로 되지 않는다. 사람의 결심으로 되는 것도 아니다. 무엇으로 되느냐? 하나님의 은혜로 된다라는 겁니다. 즉 하나님으로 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에 감동을 주실 때에 우리의 우선순위가 바뀌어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은 은혜를 받으면서 우리의 우선순위가 계속 하나님께로, 말씀으로, 약속의 생명의 언약으로 예수 그리스도께로 계속 우선순위가 유지되어지는 것이지요. 그것이 하늘 백성이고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가능하다라는. 그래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창조주 하나님으로 먼저 세우는 것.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시고 우리의 인생의 삶의 주인이시다. 내 모든 삶에서 보혜사 성령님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를 도와주신다라는 것이 가장 우선순위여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게 있을 때에 사람의 힘과 노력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에 붙들려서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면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민감하게 말씀에 충만하고 흥왕해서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내 힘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내가 감동받고 말씀을 바라다 보면서 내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선하게 열심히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베드로가 그 이야기를 듣고, 주님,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떠나서 주님을 따랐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얻게 됩니까? 예수님께서 이 베드로의 질문에 이렇게 대답하시죠. 새로운 세상이 된다. 새 하늘과 새 땅이죠. 예수님이 재림하셔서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님과 모든 그리스도의 신부된 성도들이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영원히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영광스러운 그 나라. 정말 하나님 나라의 완성에 우리가 들어가게 되죠. 그때 그 하늘나라에서 인자 예수님이 하나님의 영광의 보좌에 앉으실 때에 나를 따르고 나를 위해서 형제와 가족과 친구와 모든 재물을 떠난고 버린 사람들, 그 사람들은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이시고 우리의 구원자신 것을 고백한 것이 가장 우선순위에 둔 사람들이죠. 그걸 믿은 사람들이지요. 네가 12 보좌에 앉아서 12지파를 심판하리라. 예수님께서 이 마지막 때에 온 세상에 심판주로 오십니다.
예수님께서 왕으로 영광의 보좌에 앉으셔서 심판하실 때에 우리도 믿는 자들이 예수님을 주님으로, 예수님을 가장 우선순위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았던 백성들이 같이 왕노릇한다. 그것은 뭡니까? 예수님이 통치하시는 다스림의 영역에 우리도 동참하게 하시는 영광스러움이라는 겁니다. 하늘나라 백성에게 그런 영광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땅에서는 29절에 말씀하시지요. 내 이름을 위하여, 예수님을 위하여, 예수님의 복음을 위하여, 예수님의 십자가의 부으심과 다시 오실 재림의 복음을 위하여, 그것을 전하기 위해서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보다도 예수님의 나라, 예수님의 복음, 하늘나라, 영생을 전하는 일을 더 소중히 여긴 사람들. 그래서 버렸다고 표현한 거죠. 여러 배를 받는다. 그리고 영생을 상속한다. 내가 부모나 형제나 뭐 가족이나 이렇게 떠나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라가고 재물이나 어떤 명예나 권세도 내려놓을 때에 내가 얻은 영생을 통해서 그 영생을 나의 가족이나 부모나 형제나 다른 사람들에게 상속해 줄 수 있는, 전해 줄 수 있는 그런 복을 누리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할렐루야죠. 그러니까 잠시 부모와 형제와 뭐 가족을 떠나다가도 떠났지만, 재물이나 명예나 버렸지만 그것을 통해서 그들이 영생을 얻도록 하는 통로가 된다. 할렐루야예요. 예수님보다도 하나님의 예언 언약의 성취가 되신 메시아 그리스도보다 어떤 것도 우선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하지 않는다. 예수님을 가장 먼저, 생명의 말씀을 가장 먼저, 또 하나님의 그 은혜를 가장 먼저 두는 자들이 사람이 하지 못할 것 같은 부모와 형제와 전토와 재물을 버리고 떠날 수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으로서 가능하다. 즉 여러 배를 받게 되고 영생, 구원과 생명, 하나님 나라를 전해줄 수 있는, 뭐 저절로 그들이 얻는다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고 예수를 믿게 되는 그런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그래서 먼저 하나님을 알고 뭐 율법을 준수하고 이런 사람들이 먼저 시작했지만 더 나중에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고 구원을 얻게 되는 경우도 있고, 또 나중에 예수님과 하나님을 믿었는데 그들이 먼저 하나님을 그들보다 들어가고 먼저 들어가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될 것이다. 이 땅에는 사라질 것들입니다. 모든 것들이. 땅의 것들을 버리고 떠날 때에 오히려 우리는 영생과 하나님의 상급을 얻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의 지혜예요. 그리고 그것이 예수님을 주로 믿는 믿음의 지혜인 것이지요. 아무쪼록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땅에 있는 것, 세상에 있는 것을 의지해서 하나님, 예수님, 생명의 말씀을 놓아버리는 일이 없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히려 우리는 세상의 것, 부모, 형제, 자매 이런 것들을 잠깐 놓고 떠나고 다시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와 영생을 전해줄 수 있는 주의 백성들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가 붙들고 손에 놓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사람의 열심과 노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이 하실 수 있음을 오늘도 인정하며 다시금 고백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가며 계속해서 그 은혜 가운데 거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땅에 있는 것들을 놓아버리고 버리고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하늘나라의 영원한 상급을 소망하면서 하나님 주시는 은혜로 예수님과 함께 그 일을 감당해내는 주의 백성들로 오늘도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 있는 것을 많이 의지하고 신뢰했던 우리들의 모습들을 주 앞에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으로 하실 수 있는 것을 바라다 보는 하늘 백성으로 이 세상에서 살아가겠습니다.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